얼마 전에 숙소에서 제가 뉴 형이랑 같이 저희 이모님께서 보내주신 그, 그 갈비, 갈비랑 이렇게 뭐지? 그 비빔면?
비빔면.
비빔면이랑 같이 이렇게 밥을 먹는데 막 제가 어쨌든간 뉴 형이 요리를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동생을, 아 들어봐요.
저, 저 요리 욕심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아 들어봐요. 들어보세요. 그냥 동생으로서 제가 어떻게 같이 먹는 건데 형을 딱 시키겠어요. 형만 이렇게. 저도 도와야죠. 아니면 도와주는 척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티비 보다가 뉴 형이 같이 요리, 요리하는 데서 그냥 옆에 가서 이렇게 그냥 서 있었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그냥 다든 갈비 그냥 약간 뒤집고 이렇게 있었는데 뉴 형이 막 그렇게 저보고 막 너 저리 가라고 그냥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이러는 거예요.
아, 에릭이 요리를 너무 못해요, 여러분.
못하는 건 인정하는데 그래서 막
아니, 그게 아니라 자꾸 옆에서 시어머니처럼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비비, 비빔면 하는데 제가
이거 지금 뒤집어야 되지 않을까? 뭐 물을 물을 수돗물로 하면 안 되고 뭐 생수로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않을까? 계속 옆에서 어차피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먹기만 했거든요.
그쵸.
그래서 뭘 그쳐야. 그러니까
아 그래도 어쨌든 전 도와주는 척이라도 하려 했어요. 근데 거기서 막
아니 뭐 어차피 뭐 어?
아, 노래 부르는 줄 알았어. 거기서
아니 뭐 우리 사이에 뭐 도와주는 척 이런 게 뭐가 필요합니까? 그냥 해주면 맛있게 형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딱 하고 먹으면 되지.
아 그럼 또 설거 그럼 또 설거지 내가 해야 되잖아. 형이 요리를 했으면 내가 요리 도와준 척하면 설거지는 어떻게 가위바위보해서 한 명 할 수 있는데 형이 요리 다 하면 내가 당연히 설거지 해야 되니까 그렇지.
그거 아니 그건 속셈이 있었네.
당연하지. 근데 사실 티엠아이지만 아직까지 그 설거지 안 하고 있어요.
아 지금요?
네. 미안. 아직까지 안 했어요 사실. 제가 한다 했거든요 설거지. 근데 아직까지 안 하고 있어요.
네.
아, 그 썰 있다. 그 썰 풀어줄게요. 어, 여러분 박수.
네. 박수!
뉴가 김치찜을 최근에 해줬어요, 여러분.
아, 맞아요. 아, 그거 말하려고 한 거였어?
근데 예.
네네.
제가 처음에 먹었을 때는 아 그래 먹어 먹어줄만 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최근에 먹은 김치찜 아 성공 성공
최근에 먹은 거는 최근에 먹은 건 인정이었습니다.
성공.
인정 인정
네.
너 처음 먹어봤잖아요.
진짜.
저 두 번째 했어요.
그때 그 한 입만 먹어봤잖아요.
뭔 소리에 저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지금 먹었는데.
어 김치찌개.
아, 그건 찌개 맞아, 찌개.
김치찌.
어.
근데 찌개는 진짜 못 끓여요, 뉴가.
뭔 소리야?
저번에 뉴가 뭐였지? 콩나물 김치찌개? 너 그거 뭐 하고 나 한 입 먹어봤는데 내가 굉장히 맛이 이상하다고 했었잖아.
아니야. 아니야. 맛있었어.
근데 너도 그치 이랬잖아.
좀 짰어.
<laughs>
좀 짰어.
근데 그래 중요한 건 뭐냐? 늘었다.
늘었다.
네, 진짜 최근에 해줬는데 진짜 맛있었다.
예, 와 그거는 진짜 인정.
영훈이 형이 냄새 맡고 왔어요.
영훈이 형도 냄새 맡고 아 다이어트 중이다 하면서 <laughs> 밥을 이렇게 먹고.
아, 근데 애들이 먹다가 안 된다 얘들아, 여기에 면을 넣으면 안 된다.
아,
근데 아니다, 자기들은 면을 먹어야겠다. 셋이서 소리를 질러서 제가 그럼 오케이, 나는 일단 면을 끊었으니까 끓여는 주겠다.
맞아요.
근데 맛은 보장 못한다. 그리고 라면을 끓였어요. 거기에 그 남은 거에. 근데 분명 맛없을 거라고 했는데 <laughs> 선, 선우가 먹자마자
아 근데 나는 그 생각했던 맛이 아니었어.
나도 상상했던 맛이 아니야.
그 김치의 신 맛이 면에 다 들어갔어요.
쏙 들어갔어요, 진짜.
쏙 들어가서 레몬을 갈아 놓은 듯한 예, 레몬 면.
와우. 그냥 레몬 라면이었어요.
그래서 딱 먹었는데 먹자마자 이렇게 해서 조용히 해.
네. 어?
아, 맞아.
그래서
근데 왜냐면 그게 비비고, 비비고의 묵은 김치여가지고 굉장히 많이 묵어 있어요, 그 김치.
음. 그래? 그럼 어떻게 했어야지 라면이 맛있게 됐었을까? 나는 이
아니 일단 그 내가 봤을 때 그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김치가 너무 셔서.
그래? 그냥 그게
설탕을 넣으면 되지 않을까?
아니지.
나는 라면 스프라고 생각해.
라면 스프도 괜찮지.
거기다 라면 스프 넣었잖아. 그럼 진짜 짰다니까?
그럼 물을 넣으면
물을 넣으면 되죠.
물 그 넣은 거야 얘들아. 두 컵이나 넣은 거야 뜨거운 물.
더 넣어야지.
네 컵, 세 컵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 봐봐. 라면 두 봉지를 끓이려면.
오케이, 지나간 일.
그치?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오케이, 좋아요.
콩나물 불고기입니다.
콩불.
콩불, 콩불.
콩불이에요, 콩불.
콩나물 불고기.
뉴가 해준대요. 근데 진짜 밥 줄 때 너무 웃겨.
아,
오늘 가서 봐봐.
아, 오케이, 알겠어.
내가 들어가고 이렇게 밥을 흔들면
아니 얘들아, 나 지금 내, 내가 니네 지금 집 가서 내가 니네 밥을 해야 돼. 어?
진짜 봐봐.
무슨, 누구를
너무 신나해. 우리도 똑같이 해줄게.
내가 밥 콩나물 흔들 거야.
아, 형이면 우리가 이렇게 해줄게. <laughs> 형도 같이 신나서 흔들어. 어. 너무
이러고 쏟고 갑자기.
아, 너무 웃기네.
우리도 해주면 되잖아. 그 감정을 형이 이해를 할 수 있어?
오케이.
주무세요 여러분.
네.
저희도 이제 오늘 하루가
아 근데 우리 콩불 사진 올려주자.
아 그래요. 그럼
콩불 사진은
그럼 맛없으면 어떡해 얘들아?
그럼 맛없다고 정확히 올려줄게.
맛없으면은 당근을 흔들게요. 그 이모티콘.
<laughs> 어떻게 입을 당근는 게 있어?
아니 그거 나 없을 때 얘기해야 되는 거지. 나 있잖아.
아 맞다. 아.
당근.
그냥 공카에 몰래 써놓고 그렇게 하던가.
당근을 흔들.
저는 김치전.
김전.
오늘 저희 숙소에서 김치전 만들어 먹기로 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만- 제가 <laughs> 제가 만들기로 했거든요.
근데 오징어가 없다 해서.
그래서 <laughs> 오실래요? <laughs> 오실 거예요? 네.
네, 저는 치킨.
김치전. 네.
얼마 전에 숙소에서 그 큐 파츠 만들어 주려다가 제가 엄청 대성통곡을 했잖아요.
네네.
진짜.
팔을 진짜 썰어줬거든요.
네, 진짜 열심히 썰었어요.
팔을 썰어줬어요.
정작 공식 셰프 유는 자신 요리가 라면이라고 대답했어요.
아우.
뉴만의 라면 레시피 알려주세요.
아 근데 저 라면 진짜 잘 끓이지 않아요?
몰라요.
맞아요.
먹어본 적이 없는데.
라면, 라면은 다 잘 끓입니다.
제가 얘기해드릴게요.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아, 그거 시원하게 먹는 거.
감사합니다.
그건 인정. 그건 인정.
맞아. 네넴띤을 저희가 또 좋아합니다.
맞아요.
다들.
음.
그래가지고 저는 일단 그 비법이라기보다는 사실 그냥 꼬들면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예. 맞아요.
그래서
면이 퍼지면 안 돼요.
맞아요.
네, 그래서 면을 꼭 한번 집어서 만져보는 편이고요.
맞아요. 만져요.
네. 그렇게 해서 네, 좀 많이 먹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면이랑 고기를 먹는 걸 진짜 좋아해가지고 아무래도 맛이 세 배 이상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에어프라이어로 처음 해본 음식이 뭘까요? 숙소에서?
너겟.
치킨 너겟.
치킨 너겟. 아, 진짜 맛있겠다.
그리고 삼겹살도 많이 해주더라고요.
어, 맞아요.
통삼겹을 엄청 낮은 온도로 오래 하면 맛있어요.
맞아요.
육즙이 안에 담겨 있어가지고.
오, 다 하는 것 같은데 그럼 음식을 제일 잘하는 멤버는 누구예요? 아, 유씨.
맞아요. 많이 해요.
아, 멤버들 인정해요?
도전을 많이 해요.
네.
잘하는 건 모르겠지만
잘한다고 많이 한다고.
네.
많이
도전을 많이 한다.
근데 먹을만해요.
어, 그래도 먹을만하고 나왔어요.
근데 좋아해요 멤버들이, 그죠?
맞아요.
근데 요리의 시작이야.
좋아해요.
아니, 원래 맛있는 음식을 잘 만들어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원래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줘요.
아, 조리, 약간 조리.
고기 사가지고 굽는 거.
네.
아, 그것도 손맛이니까요.
맞아요. 그것도 잘 막 잘 데피고 음. 잘 끓이고 해야 되잖아요.
고기도 어떻게 굽냐에 따라 또 맛이 달라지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다. 전도 해줬구나.
전도 해줬어요, 전.
전도 뭐 다 돼 있는 거?
아니, 아니, 그거 진짜 제가 다 계량해서.
직접 자기가 이렇게.
오, 밀가루 막
진짜, 진짜. 네.
그래서 그 다음날 다섯 명인가 배탈 났어요.
뭐라, 뭐라고요?
아니에요.
다음날 배탈 났대요.
아. 먹은 사람 진짜 맛있어요.
아니, 그럴 수
근데 맛은 있었어.
손맛이 너무 들어가면 배탈이 나게.
네.
뭐 아니면 만드는 멤버는 뭐 뉴, 뭐 큐.
음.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좀 그 노하우가 생겨서 아예 많이 만들어요.
맞아.
어차피 한 입 달라 할 거 아니까 그냥 많이 만들고 먹고 싶은 사람 그냥 나눠줘요.
아, 어 맞아요.
맞아요. 맨날 게임하고 있으면 갖다 줘요.
가끔 이제 저랑 선우가 뭐 거실에서 게임하고 있으면 뉴 형이 과일 깎아주거나 음식 해가지고
과일 깎아주거나.
와, 진짜 엄마.
그 진짜 나눠가지고 심지어 복, 막 복숭아 개수도 선우 여덟 개, 에릭 여덟 개 이렇게 해가지고 그 포크 꽂아서 저희가 앞에 딱 놔줘주거든요.
네, 진짜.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말랑 복숭아는 형이 다 먹고 딱딱한 복숭아 저랑 선우한테 처리한 거였어요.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근데 둘 다 맛있어요.
네.
너무 난 너무 좋았어.
맞아, 맞아, 최근에 멜론도 해주고.
맞아.
맞아.
맞아요.
말랑 복숭아로 줬어.
아니 멜론이 있어요?
네.
응. 저희 어제도 사왔는데.
뉴 형이 숙소에 있으면 다 있어요.
다, 다 해줘. 네.
누님 저희도 좀 부탁드릴게요.
와, 우리 멜론 복숭아 안 먹은 지 진짜 몇 년 된 것 같은데.
다음 질문 <laughs> 근데 지금 뭐, 아 지금 지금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네, 지금 먹어야 돼요. 빨리 먹어야 돼요.
네. 저는 뉴 형이 진짜 요리를 배우면은 잘할 것 같아요.
오, 오, 제대로 배우고 맞아, 언제가 배우고 싶어요.
야무져서 잘할 것 같습니다.
뉴 씨는 양 조절을 잘 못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양 조절이요?
손이 커?
네.
그 좋은 거 아니에요?
너무 많이 해요.
배우면
아 근데 맛있어요? 뉴가 해주는 거?
맛있어.
음...
<laughs>
뭐 그냥 먹을 수 있는 정도?
먹을만해?
뭐 고, 고기 이런 거 아니에요? 삼겹살 이런 거?
고기는 진짜 잘 구워요.
그래요?
고기 고기하고 라면 진짜 잘 끓여.
다음날 배탈 날 정도?
아...
김치찜은 그냥 먹을만해.
해주, 해주고도 지금 짜증나네요.
<laughs> 저는 아무래도 이제 숙소.
나는 얻어먹어본 적이.
아, 왜냐면 같은 숙소가 아니에요.
그치, 숙소에서 요리를 해주는 거지 사비를 해서 사주는 건 아니죠.
그거 사비예요, 제 사비.
나도 얻어먹어본 적은 없는데.
네. 뭐가 없어요, 영훈 씨.
딱 이래요.
영훈 씨가 제일 많이
딱 이제 얻어먹으면 형 얼마 얼마야?
와, 진짜
안 그래.
대박이다.
진짜 안 그래요.
아 장난이고 자주 사줘요. 네,
사주고 해주잖아요.
그럼요.